후시딘 같은 경우에는 상처 초기에 세균 감염을 예방하기 위해서 사용을 하시는 게 좋고, 마데카솔 같은 경우에는 상처 후기에 피부 재생 촉진을 위해서 사용하시는 게 더 적합합니다. 그러니까 어떤 연고가 더 좋다라고 말씀드리기는 뭐하고, 용도에 따라 가장 좋은 거를 골라서 사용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상처 연고도 이게 항생제가 들어있는 약들은 오래 쓰면 이제 내성이 생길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일주 정도 썼는데 이게 상처가 회복이 되는 것 같지 않다 싶으면 사용을 중단하시고 약사나 의사에게 문의하시는 게 좋습니다. 네, 사실 작고 가벼운 상처에는 항생제 연고 바르는 걸 추천을 하지는 않기 때문에 항생제 없는 연고, 상처 치료 연고 주세요 이렇게 얘기하시면 그거에 적합한 연고를 아마 추천을 해주실 겁니다. 두 개가 성분의 차이가 없다면 효능 효과는 같은 약인데 상처 부위나 종류에 따라서 어떤 걸 바르는 게 더 적당하다라는 게 있습니다. 진물이나 피가 흐르는 형태의 상처 부위에는 분말을 뿌리시면 상처 치료제가 흘러내리는 그런 불편함이 없어서 좋습니다. 근데 사실 오래된 상처면 그게 이제 흉터를 말하는 걸 수 있거든요. 흉터에는 상처 연고는 효과가 없고 흉터 연고를 사용을 하시는 게 좋습니다. 감염 위험성이 있는 상처는 소독하고 바로 바르시는 게 제일 좋습니다. 상처 치료를 잘하면 흉터가 안 생긴다, 그러기는 하는데, 그렇다고 해서 상처 관리를 제대로 안 하고 상처 연고만 바른다고 해서 흉터가 안 생기지는 않습니다. 그리고 흉터는 흉터 연고를 바르셔야 흉터가 없어집니다. 네. 근데 사실 요새는 워낙 복합제가 많다 보니까 상처 치료도 해주면서 흉터 치료까지 같이 해주는 약들이 많습니다. 비교적 작고 가벼운 상처에는 연고를 바르고 나서 밴드를 붙이실 필요는 없습니다. 연고를 바르고 밴드를 붙이나 안 붙이나 이게 감염률은 거의 비슷하다라는 결과가 있기도 하고요. 다만 이제 상처 부위가 이게 물이 자주 닿는 부위라서 약간 일상생활에 불편이 있다, 그런 경우에는 일반 밴드를 붙이는 게 더 도움이 되기는 합니다. 밴드 자체가 기능성이 있는 밴드들이 있거든요. 항생제 연고 같이 있다 싶으면 바르지 않고 밴드만 붙이시면 되고요. 습윤 밴드라고 해서 약간 진물 같은 거 이렇게 흡수하는 밴드가 있는데, 만약에 이제 상처 부위가 세균 감염이 된 경우에 그런 밴드를 붙이면 세균이 좀 잘 자랄 수 있는 환경이 되거든요. 그런 부위에는 습윤 밴드는 붙이지 않는 게 더 이제 치료가 잘 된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피부 연고제를 이제 쓰기 시작한 날로부터 쓸 수 있는 기간이 있는데요. 일반적으로 알고 있는 유통기한하고 좀 다른 사용 가능 기한이라는 게 있습니다. 상자에 써 있는 유통기한까지 계속 연고를 써도 된다라고 생각을 하시는데, 그 연고 개봉한 날로부터 몇 개월 이내에 써야 된다, 이런 거는 이제 제품 설명서, 사용상 주의사항 이런 데 보시면 확인을 하실 수 있고요. 만약에 거기에 해당 내용이 없다 싶으면 일반적으로 연고 같은 경우에는 6개월까지 사용을 하는 거를 추천을 해드리고, 근데 이제 6개월이 안 됐어도 이게 연고에서 냄새가 난다거나 색깔이 이상하다 그럼 이게 효과가 없기도 하고 거기에 이제 부작용 생길 수도 있거든요. 그런 거는 그냥 바르지 마시고 폐기를 하시는 게 좋습니다. 그래서 연고에 그 개봉기간, 사용 시작했던 날이 언제인지 기록해 주시는 것도 언제까지 쓸 수 있는지를 확인할 수 있는 좋은 방법이기도 합니다. 이번 시간에는 그 연고마다 쓰임새가 다 다르다는 것을 확인을 했으니까 앞으로는 내 상처, 이게 상처인지 흉터인지 확인을 하시고 거기에 적합한 연고 바르시기를 바랍니다. 안녕히 계세요.